자, 그 외에 우리 무슨 단어들 나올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healthy라고 하는 단어고요. 우리 health라고 하는 명사 알고 계시죠? 무슨 뜻? 건강이란 뜻이고요. 그 뒤에 y가 붙어서 형용사가 됐어요. 건강한, healthy. 그래서 아, healthcare, 건강 뭐 관리 이런 명사에서 뒤에 y가 붙으면 걔는 형용사가 되는구나. healthy. 우리 명사에 y, 명사에 ly 붙으면 형용사 될 거예요. friend, 친구고요. 여기 ly 붙이면 friendly 뭐예요? 친구 같은, 친밀한 이란 뜻이 되죠. 자, explore. 우리 이거 진짜 많이 봤던 단어인데 어디서 보셨냐면 컴퓨터에 Internet Explorer. 기억나시죠? 이거 아는데 이거 뭐죠? 인터넷 탐험하기 이런 거예요. 탐험가. 이런 이름을 가진 게 바로 우리 Internet Explorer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explore 이라는 동사는 탐험하다, 조사하다인데요. 우리 진짜 말 그대로 바다 안을 다 휘저 다니면서 탐험하는 그런 게 딱 explore. 우리 잘 몰랐던 걸 하나하나씩 알아가고 근데 그걸 그냥 존재하네 정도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꼼꼼하게 조사까지 다 하는 걸 보통 explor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주 탐험 전부 다 explore이라는 단어를 쓰게 될 거예요. 자, around라고 하는 단어고요. Around 무슨 뜻이죠? Around 전치사로 무엇 무엇 주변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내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 그럼 뭐예요? There are a lot of people. 혹은 우리 또 다른 단어 배운 거 있는데 there are a number of people. 근데 어디 있어요? Around me. 내 주변에 나를 둘러싸서 라고 하는 게 around me, around you. 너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거. 이런 식으로 around 쓰실 수 있고요. 그 다음 philosophy, 철학이란 단어죠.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Compare A to B. 뭐도 쓰실 수 있냐면 to 대신에 with도 쓰실 수 있습니다. Compare A with B, compare A to B. 자, 일단 A를 비교할 건데 뭐랑 비교한다? B랑 비교한다. 그러면 to B라든지 with B라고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두 개를 비교할 거야. 그렇다면 그냥 그 두 개를 합쳐서 얘기하는 명사를 목적어 자리에 넣으셔도 돼요. 나는 교실 두 개. 교실이라고 하면 좀 수업 두 개? 두 개의 수업을 비교할 거야. I will compare two classes 라고 쓰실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걔네들 각각의 이름이 있어요. 하나는 class A고 하나는 class B예요. 그러면 I compare class A to class B 혹은 I will compare class A with class B. 이런 식으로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대상 두 개를 일일이 언급해 줄 거다 라고 하면 to나 with의 전치사를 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increase, decrease 둘이 짝꿍이죠. Increase는 위로 올려서 증가시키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Decrease는 감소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뒤에 보면 자동사도 있어요. 만약에 목적어 없이 그냥 주어가 increase 했다라고 문장이 끝났어요. 그럼 뭐예요? 아, 증가시키다가 아니라 증가하다라고 쓰일 수 있고요. Decrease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목적어 없어요. 그냥 주어가 decrease 했어요. 그러면 만약에 mortality, 우리 사망률이 decreased 라고 문장이 끝나면 아, 얘가 무언가를 감소시킨 게 아니라 주어가 감소된 거구나, 감소한 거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utonomy, 자율성, 내가 내 스스로 뭔가를 결정하는 것, 그걸 바로 autonomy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 anxiety, 불안, 염려라는 우리 감정 명사입니다. Anxious 라고 하는, 나 좀 불안해, I'm anxious 라고 하는 형용사의 명사 형태가 anxiety가 될 거고요. Autonomy, anxiety, autonomy, anxiety. 약간 생소하신 단어일 수 있지만 외워주시면 굉장히 자주 보게 되실 단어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전체 글 볼 거고요. 우리 전체 글의 특징 두 가지 있었어요. 첫 번째는 항상 얘네들 두괄식 구조로 나올 거다. 그래서 앞부분에 디테일하지 않은 포괄적이고 general한 주제에 관련된 얘기들이 먼저 나올 거고 뒤로 갈수록 그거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example, 뭐 이유, 결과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나열해주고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줄 거예요. 그리고 중간중간 얘네들 논조가 바뀌거나 혹은 다른 이야기로 변환될 때 연결어 쓸 거고요. 우리 just as, also, similarly, thus, found out. 오늘 어떤 부분에서 내용 바뀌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just as부터 시작을 하는데 just as 무슨 뜻이죠? 무엇 무엇 하는 것처럼, 이 바로 as죠. 무엇 무엇처럼. 근데 just 단지 무엇 무엇처럼 그냥 강조해 주는 거예요. 자, just as it's important for you to have a healthy body. 자, 단지 이런 것처럼, 뭐가 이런 것처럼? 그것이 중요한 것처럼. 뭐가 중요해요? For you, 너한테. To have a healthy body. 건강한 신체를 가지는 게 중요한 것처럼. 뒤에 also 우리 similarly랑 비슷해요. 지금부터 무슨 얘기 할 거냐?
비슷한 논조지만 완전히 새로운 얘기 나올 겁니다. It's also important. 그쵸? 비슷한 논조야. 얘도 중요하지만 뭐도 중요해? To have a healthy mind. 자, 오늘의 주제 뭐죠? 일단 첫 번째, 몸 중요해. 두 번째, 정신도 중요해. 우리 마인드를 마음이라고 이제 많이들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마음, 감정보다는 마인드는 이성, 정신에 조금 더 가까운 단어예요. 그래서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부연 설명해 주겠죠. For a healthy body. 오케이, 첫 번째. 마인드 말고 body에 대해서 얘기해줘요. Body를 위해서. We need to eat healthy food. 어떤 거 먹어야 돼요? 건강한 음식 먹어줘야 되고요. And do some exercise. 운동해줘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얘 중요해 라는 게 나왔고요. 두 번째, 얘네들 방법 두 개 줬어요. 첫 번째, 뭐 어떤 방법? 얘네들 건강한 음식 먹어야 돼. 두 번째, 운동해야 돼. 자, 그럼 우리 아까 healthy body 말고 뭐 나왔어요? Healthy mind 얘기 나왔죠. 마인드 얘기도 똑같이 나오겠네. Similarly, 비슷하게 무슨 얘기 나오겠어요? 마인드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한 방법 나올 거고요. Exploring the meaning of things around us. 자, 탐험을 할 건데 뭘 탐험해요? 의미를 탐험해요. 무엇의 의미? 사물의 의미. 어떤 사물? 우리 주변을 감싸고 있는, 둘러싸고 있는 것들의 의미를 탐험하는 것. And thinking about how we should act in the world. 생각해 보는 거예요. 뭘 생각해요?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in the world. 세계에서. 이게 바로 뭔데? 이게 바로 called philosophy. 철학이라고 불리는 거야. 철학이 너무 뭔가 거창해 보이니까 자세하게 풀어 써줬어요. 이거 당연히 무슨 얘기 할까요? 이게 뭘 도와준다? Can keep your mind healthy. 우리 아까 얘는 뭐 해주는 거였어요? Need to eat healthy. 얘는 mind healthy. 자, 두 가지 나란히 연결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거 이거 필요해. 그러므로 we had two elementary school classes. 우리는 만들었어요. 무엇을? 목적어 좀 길긴 하지만 목적어죠. 두 개의 초등학교 그 우리 학급? 학급을 만들었어요. 뭐 하도록? Take part in. 참여하도록 만들었어요. 어디에? Philosophy activities. 우리 철학 활동들에 참여하도록 만들었고요. For 5 weeks, 5주 동안. 그리고 compared. 얘를 비교했습니다. The results. 결과를 비교했어요. 무엇이랑? To Another class. 다른 클래스요. 자, 그럼 오케이. 어떤 애들이 있어요? 일단 철학 수업을 받은 애들이 있고 그 다음 다른 학급이 있대요. 그럼 얘네들 어떤 애들이겠어요? 당연히 안 받은 애들. 혹시라도 모를까봐 부연 설명 다시 들어가요. Which didn't. 철학 수업 안 받은 애들이랑 받은 애들 결과를 비교를 했습니다. We found out. 자, 이거 뭐에 대한 거예요? 비교한 결과 얘기해 주는 거고요. That philosophy increases kids' sense of autonomy. 자, 우리 아까 뭐라고 했어요? Philosophy는 우리의 마인드를 healthy하게 해주는 방법이었고, 그래서 어떻게 되었느냐? Healthy라는 게 대체 뭘 의미하냐? 첫 번째, 자율성 올라갔습니다. And 두 번째, decreases their anxiety. 불안감이 내려갔습니다. 까지 굉장히 뭔가 논리적이면서 philosophy의 우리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글이었어요. 자, 한 번만 다시 읽어보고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Just as it's important for you to have a healthy body, it's also important to have a healthy mind. For a healthy body, you need to eat healthy food and do some exercise. Similarly, exploring the meaning of things around us and thinking about how we should act in the world. 이게 뭐였어요? Called philosophy. 이거는 뭐에 좋다? Can keep your mind healthy. Thus, we had two elementary school classes take part in philosophy activities for 5 weeks and compared the results to another class. 어떤 애들? Which didn't. We found out. 결과 나오죠. The philosophy increases kids' sense of autonomy. 자율성 높여줬고 and decreases their anxiety. 불안 낮춰줬어요. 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healthy body랑 healthy mind랑 어떤 애였어요? 둘 다 같은 레벨로 비슷하게 중요하다. 기억나시죠? Similarly 쓰였던 거. 그 다음 우리 얘네들 방법. Healthy body를 얻기 위한 방법 뭐 있었죠? 다이어트. 다이어트 우리 살 빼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식단 얘기하는 거고요. 식단과 운동 중요했고요. 그 다음 similarly, healthy mind를 위해서 뭐가 중요했죠? 그렇죠. Philosophy. 요걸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 뭐 하기로 했어요? 한번 이걸 증명해 보자. 우리 실험을 했어요. Experiment. 5 weeks 동안 철학을 한 elementary classes가 있었고 안 한 elementary classes가 있었죠. 그리고 얘를 비교하다 뭐였죠? Compare 했더니 결과 철학을 했더니 autonomy 올라갔고요. Anxiety 내려갔습니다. 자, 마지막 key vocabulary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have 목적어, 목적 보어. 이 구문으로 쓰였을 때 have는 무엇 무엇 하게 만들다 라는 뜻 있었고요. 이때는 가지다 라는 뜻보다 그냥 시키다 라고 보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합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는 나를 뛰게 만들었어. My mother had me run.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similarly, 비슷하게, 유사하게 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죠. 마지막 take part in, 내가 어느 부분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참여하다, 가담하다 라는 뜻까지 함께 봤습니다. 저희 오늘 8강이었고요. How can philosophy help kids' mental health? 함께 했습니다. 저는 케이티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